안녕하세요, 북리지입니다. 오늘은 국내에서는 다소 생소한 업체인 Qidi사의 고속 3D 프린터 Q1 Pro 제품에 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Qidi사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드리자면요. 제가 3D 프린터에 처음 관심을 갖고 구입을 진지하게 고민하던 때 약 7, 8년 전이었는데요. 처음으로 접하게 되었던 프린터가 Qidi사의 제품이었습니다. 그 당시 3D 프린터 하면 200, 300 정도 넘는 그런 고가라고 생각할 당시에 80만원대라는 아주 저렴한 가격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올라온 제품을 보고 구입을 정말 심각하게 고민을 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요. 그 당시 제가 구입을 고민했던 제품은 바로 메이커봇의 베스트셀링 제품을 그대로 카피한 제품이었더군요. 고민 막바지에 제품의 리뷰를 막 살펴보다 보니까 그다지 좋은 평은 아니었어 갖고 그 당시 구입을 보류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랬던 Qidi사의 제품을 이렇게 수년이 지난 지금 실물로 직접 보게 되어서 감회가 새롭습니다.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Qidi사가 갑자기 등장한 듣보잡 회사는 아님을 언급하고자 함입니다. 국내 마케팅이나 판매는 거의 없기 때문에 잘 알려지진 않았지만 최근에도 해외 유튜버들 사이에서 크리얼리티 K1 맥스보다 더 큰 빌드 사이즈의 고속 3D 프린터 XMAX3라는 제품으로 큰 관심을 불러일으키기도 했던 회사입니다. 초기에는 카피품으로 시작했지만 오랜간의 저력과 경험을 기반으로 해서 Qidi라는 회사가 이번에 내놓은 보급형 고속 3D 프린터 Q1 Pro 제품이 과연 어떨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리뷰에 사용된 프린터는 Qidi 본사로부터 제품만 제공받아서 자유롭게 리뷰했음을 먼저 알려드립니다. 우선 고속 3D 프린터의 공통적인 사양에 대해서는 뒤로 미뤄두고요. 곧바로 이 제품만이 갖고 있는 특장점부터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Active Chamber Heating입니다. 프린터 하단에 별도로 설치되어 있는 히터가 챔버 내부의 온도를 일정 온도로 올리는 기능을 해줍니다. Bambulab에서도 X1 카본보다 더 상위 기종인 기업용 타겟 제품인 X1 엔터프라이즈, 거기에만 챔버 히팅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 X1 엔터프라이즈 가격이 400만원대에 달하는 것을 고려하면 보급형 제품인 Q1 Pro에 이 기능이 들어있다는 것은 상당히 매력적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슬라이서에 세팅을 해두면 출력 실행 시 자동으로 적용되어 챔버 내부 온도를 올릴 수 있고 또 수동으로 조절도 가능합니다. 과연 챔버 내부 히팅이 얼마나 효과적이며 의미가 있을까 싶어서 모서리가 각진 정사각형 얇은 판을 최근 사용해보면서 수축이 무척 심해서 고생을 했던 ASA 필라멘트를 이용해 출력해줘 보았습니다. 우선은 챔버 내부 히팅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의 출력 결과입니다.
일부러 불임도 하지 않은 채 출력을 했는데 레이어가 올라가면서 모서리 들뜸 현상이 발생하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이제 내부 히터를 가동시키고 출력 진행을 해본 결과 들뜨지 않고 말끔히 안착되어 출력이 되었습니다. 출력을 마치고 둘을 비교해보면 chamber heating을 한 것과 하지 않은 것 사이에 차이가 분명히 보였습니다. 최근에 다른 챔버형 프린터 리뷰 시 이 ASA 필라멘트를 이용하여서 다스베이더 화분을 출력했었는데요. 냉각팬을 10%로 낮춰 진행했음에도 갈라짐이 발생했었습니다. 이번에 Q1 Pro를 이용해 Active Chamber Heating 기능을 켜고 출력한 결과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PLA를 위주로 출력하시는 분이라면 어차피 챔버 문이나 덮개를 개방하고 출력을 해야 돼서 의미가 없겠지만 ABS 이상의 고온 출력을 위주로 하시는 분이라면 챔버 내부 heating이 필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둘째는 dual leveling 센서입니다. 동급 고속 프린터들이 bed 하단에 있는 load 센서만을 이용해서 노즐이 bed를 누르는 시점을 체크하는 방식으로 leveling을 합니다. Q1 Pro는 load 센서와 더불어 노즐 옆에 부착되어 있는 근접 센서를 이용한 leveling을 해줍니다. 이는 마치 크렐리티에서 내놓은 엔더3 V3 SE의 레벨 방식과 거의 같은 방식인데요. 일단은 노즐로 bed를 찍고 그 다음 근접 센서로 bed 위치를 인식해서 노즐과 센서 인식 위치의 상대적 거리, 즉 Z offset을 자동으로 인식을 합니다. 이후부터는 근접 센서만을 이용해 leveling을 해주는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 방식도 A4 용지를 사용하지 않고 프린터를 켜고 초기 자동 calibration만 하고 나면 바로 3D 프린터에 출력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셋째는 노즐 wiping과 purging 시스템입니다. 노즐 wiping과 purging은 뱀부랩에서 처음 선보였던 기능인데 Q1 Pro는 조금 다른 형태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일단 뱀부와의 차이점은 뱀부가 바깥으로 똥을 싼다면 Q1 Pro는 챔버 안쪽에서 모든 걸 해결합니다. AMS 시스템이 없는 Q1 Pro의 경우는 출력 시작 시 싸주는 똥 정도만 받아도 되기 때문에 안쪽에 있는 작은 트레이만으로도 충분한 것 같습니다. 똥이 절반 정도 차면 간단히 위로 들어 올려서 뺄 수 있는 구조여서 쉽게 똥을 비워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묵직한 구조의 wiping 시스템이 달려 있습니다. 뱀부랩이 만들어낸 auto leveling 표준 방식은 노즐 끝을 평탄화하기 위한 작업을 해줘야만 하는데요. 이를 위해 build plate 후면에 노즐을 문지르는 시퀀스가 가져와졌습니다. 그래서 build plate 한쪽이 파이거나 또 그쪽에 실리콘 rubber를 부착하는 회사도 있었는데요. Q1 Pro는 이를 와이퍼 옆에 일체화해서 붙여둔 구조물 위에서 할 수 있게 했습니다. 노즐 헤드가 뒤로 가면 와이퍼가 노즐 밑으로 튀어나오면서 위치시켜주는 방식인데요. 구조물이 상당히 큼지막합니다. 이 구조와 방식을 통해서 build plate 전체를 모두 출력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되었고, 근접 센서 방식의 leveling과 결합하여서 build plate를 보다 깨끗하게 유지시킬 수 있다고 여겨집니다. 넷째는 dual Z 시스템입니다. 이 점도 동급의 고속 프린터와 차별화된 부분입니다. 최근 나오는 고속 프린터들이 뱀부랩의 영향일 것으로 보이는데 모두들 Z축 연마봉과 lead screw 3개로 구성이 됩니다. 하지만 내부적으로는 3개의 축을 벨트 1개를 이용해 Z모터 1개로 연동해서 움직이는 방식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움직임의 자유도는 1개나 다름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Q1 Pro는 양쪽 2개씩의 총 4개의 연마봉, 그리고 2개의 중심 lead screw를 구동하고 각각 Z모터가 따로 있어서 개별로 동작이 가능한 시스템입니다. 이게 실제로도 독립적으로 움직임이 되고 있는지 확인하고자 한쪽 lead screw를 아주 강제로 손으로 돌려서 베드를 비정상적으로 기울어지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출력을 걸었더니 놀랍게도 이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더 설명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이와 같은 dual Z 구조여서인지 leveling한 결과치가 타사 프린터에 비해 훨씬 더 수평에 가까운 결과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늘 출력하는 one layer 종이짝 출력을 해본 결과 와, 완벽한 한 장의 종이짝을 만들어내는 걸 보면서 자연스럽게 감탄이 나왔습니다. 다섯째는 필라멘트 꼬임 감지 센서입니다. 필라멘트가 없는 것을 체크하는 필라 감지 센서, runout 센서도 기본으로 있고 그에 대해서 필라멘트 꼬임 감지 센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오랜 출력 생활을 하셨던 분이라면 한 번 이상은 필라멘트 꼬임 문제로 출력을 망쳤던 경험이 있으실 것으로 봅니다. 저도 여러 차례 있었는데요. 어떤 경우에는 필라멘트 자체가 꼬여서 있었던 적도 있고 사용하면서 필라멘트 교체 시 필라 끝을 놓쳤던 게 꼬여 들어가면서 문제가 된 적도 있습니다. 때로는 새 보빈의 경우 필라멘트가 보빈 턱을 넘어가서 보빈 거치대에 막 칭칭 감겨버린 적도 있고요. 이런 이유들 때문에 출력을 망치게 되면 좀 더 살피지 못한 스스로를 탓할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Q1 Pro에 들어있는 꼬임 감지 센서는 정말 대박입니다. 제가 테스트를 위해 출력을 걸어놓고 일부러 필라멘트를 보빈에 칭칭 감아보았습니다. 당연히 필라멘트가 당겨지지 않는 상태가 되는데 필라멘트 감지 센서만 있는 프린터의 경우는 이런 상황에서는 센서 내부에 필라멘트가 없는 건 아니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고 인식하고 출력을 계속 진행이 됩니다. 당연히 필라멘트가 당겨지지 않으니 출력물을 망치게 되는 거죠. 그런데 필라멘트 꼬임 감지 센서가 있는 Q1 Pro는 필라멘트가 당겨지지 않는 상황을 센서가 감지하게 되면 자동 포즈 상태로 들어갑니다. 이때 노즐 온도는 떨어지고 베드 온도는 유지하게 되는데 꼬임을 제거해주고 다시 출력을 재개해주면 정상적으로 이어서 출력을 해주게 됩니다. 제가 베이비 그루트 출력 시 중간에 5차례나 일부러 필라를 꼬았다가 재개했다가를 반복했는데요. 출력 결과에서 보면 중간 틈이 거의 티가 안 나는 결과물을 보였습니다. 아마도 향후 출시되는 신규 프린터에는 필수적으로 이 꼬임 감지 센서가 들어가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섯 번째는 Qidi 전용 슬라이서입니다. Qidi 슬라이서를 설치하는 과정에서 어딘가 많이 보았던 인터페이스다 싶었는데요. 프루사 슬라이서의 스킨만 Qidi 스타일로 바꿔놓은 듯한 그런 슬라이서였습니다. 그런데 차별점이 있었는데요. 프린터 설정 오른쪽에 있는 디바이스와 가이드 탭입니다. 디바이스 탭은 뱀부 스튜디오로부터 기능을 가져온 것으로 보이는데요. 프린터 설정에서 프린터의 IP를 넣어두면 클리퍼의 Fluid 인터페이스를 통한 프린터 제어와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가이드 탭은 슬라이서 사용 방법에 대한 간단한 튜토리얼이 들어있어서 초보분들은 참고할 만한 정보가 되리라 봅니다. 여기까지 이 제품에서만 볼 수 있는 좀 인상적이었던 특장점 이야기를 드려보았는데요.
지금부터는 이 제품의 일반적인 사양과 테스트를 한 내용을 공유드려 보겠습니다. 제품은 박스 포장 형태로 왔는데 unboxing을 해보면 모서리 찍힘 방지를 위한 플라스틱 구조물도 있고 상당히 튼실한 포장 상태를 볼 수 있었습니다. 상단에는 스티로폼의 설명서와 보빈 거치대, 샘플 필라멘트 20g. 솔직히 샘플 필라멘트 양은 정말 조금 넣어줬더군요. 드라이버, 스패너, 육각렌치 세트, 아주 짱짱해 보이는 헤라, 딱풀과 USB 메모리가 들어있었습니다. 비닐 포장을 뜯고 박스에서 빼내는데 스펙상 무게가 20kg이라고 하는데 살짝 무게감이 있었습니다. 꽁꽁 싸매진 비닐을 다 벗겨내고 챔버 내부에 있는 build plate도 비닐을 벗겼습니다. Build plate는 PI 양면 texture bed가 기본으로 들어있습니다. 앞쪽에 250x 250이라고 되어 있는데 스펙상 프린터의 최대 출력 볼륨은 245x 245 그리고 높이 245입니다. 이 크기는 동급 기종인 K1의 220x 220x 250이나 FlashForge 5M의 220, 220, 220보다 큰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Bambulab P1S의 256, 256, 256보다는 살짝 작습니다. 프린터 헤드의 포장과 케이블 tie를 끊고 헤드 하단에 있는 bed 고정나사 4개를 풀어준 뒤 후면에 있는 어답터에 보빈 거치대 parts 2개를 그냥 똑똑 끼워주기만 하면 하드웨어적인 세팅은 모두 끝이 납니다. LCD도 빌트인이고 전면 도어나 상단 덮개도 하나의 parts여서 별도로 조립을 해줘야 하거나 하는 게 없어서 초기 세팅 과정이 가장 쉬운 프린터 중 하나였다고 생각합니다. 헤드 전면 커버는 뱀부의 것과 마찬가지로 자석식으로 되어 있어서 쉽게 개폐가 가능했습니다. 열어보면 extruder와 hotend 연결 구조가 보이는데 hotend 구조가 마치 뱀부랩 P1, X1 시리즈의 그것과 닮아 있었습니다. 호환이 될 것처럼 보였는데 측면에서 보니 구조가 조금 다르더군요. 흡사 뱀부랩 3세대 짭 hotend와 비슷한 모습이었습니다. 노즐 우측에는 근접 센서가 장착되어 있는데 결합된 형태가 무척 깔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측에는 큰 사이즈의 auxiliary fan이 출력 시 공기순환을 위해 장착이 되어 있고 챔버 내부를 비추는 LED 등과 모니터링을 위한 카메라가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원을 넣으면 빌트인된 터치 디스플레이에 그래픽과 함께 무엇을 해주면 될지가 친절하게 안내가 되어 있는 것이 인상적이었습니다. 3D 프린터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도 사용을 쉽게 할 수 있도록 한 것으로 보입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은 build plate를 올려놓으라는 안내는 그전에도 없어서 빼놓은 상태에서 초기 calibration을 하다가 leveling 시에 필요한 것을 알고 부랴부랴 얹어 놓았는데요. Build plate에 비닐 벗기자마자 올려놓아야 할 듯합니다. 초기 세팅 중에 좀 생소한 메뉴로 platform calibration이라는 게 있습니다. A4를 이용한 약간 수동으로 mesh bed leveling하는 과정처럼 보였는데 자동 auto leveling을 하더라도 물리적인 수평을 만들어 놓고 하면 좋기 때문에 있는 기능으로 보입니다. 초보분들은 이 과정을 생략하더라도 출력에는 크게 상관이 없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LCD 터치 화면은 메뉴들이 직관적이고 예측 가능하다는 점에서 좋았습니다. 노즐 온도는 최대 350도, bed 온도는 최대 120도, 챔버 히팅은 최대 60도까지 세팅이 가능했습니다. 확실히 이 스펙만 보더라도 고온용 출력을 타겟으로 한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필라멘트를 로딩시키고 나서 기본 메모리에 있는 배 모양의 3D 벤치 출력을 했습니다. 일반 프린터에서 1시간 넘게 걸리는 출력물인데 고속 3D 프린터인 Q1 Pro에서는 23분이 걸렸고 출력 품질은 보시는 바와 같았습니다. 전반적으로 양호해 보이지만 곡선면에서 살짝 우는 듯한 느낌이 신경이 쓰이는 결과였습니다. 이 Q1 Pro는 고속 3D 프린터입니다. Klipper 펌웨어를 기반으로 하고 있고 홍보 자료에 따르면 최근 나오는 고속 3D 프린터와 동일한 최대 600mm/s 속도 그리고 2만 mm/s 제곱의 가속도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확인차 MVS 테스트를 한 결과에 따르면 최대 MVS는 23 cubic mm/s 정도의 노즐 압출 성능을 갖고 있습니다. 고속 프린터는 이 MVS에 의해 출력 속도 한계치가 정해지는데 기본 0.2 적층 두께 0.4mm 노즐 출력, 그러니까 선폭으로 환산하면 280mm/s 내외의 최대 출력이 가능합니다. 이 값은 Bambu를 비롯하여 최근 나오는 고속 3D 프린터와 실 비교 시 큰 차이는 아니지만 살짝 떨어지는 성능이라고 보입니다. 최신 Klipper의 플러그인 기능 중 하나인 Adaptive Mesh Leveling이 채택되고 있어서 출력물 바닥 크기 부분만 집중해서 leveling하는 기능도 눈에 들어왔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PLA, ABS, PETG 뿐만 아니라 PA 나일론 필라멘트를 이용한 출력도 해보았는데 안정적으로 잘 나와주었습니다. Flexible 필라멘트인 95A TPU 출력의 결과도 기본 프린팅 세팅만으로 아주 잘 나와줬습니다. 동일 설정에서 85A TPU는 압출량이 낮게 나왔는데 동일 G코드에서 속도를 50%까지 떨어뜨리고 압출량을 110%까지 높여 출력한 결과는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추가적인 튜닝 작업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Retraction이 많은 에펠탑 출력의 출력 상태도 잘 나와주었습니다. 슬라이서는 Qidi 전용 슬라이서를 사용하면 되지만 요즘 주목받고 있는 오르카 슬라이서를 이용해 줄 수도 있습니다. 오르카 슬라이서의 네트워크 device 설정을 위해서는 IP 뒤에 포트 번호로 10088을 넣어주면 아주 잘 잡아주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 제품의 가격은 599달러로 책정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출시 발표에 따른 early bird 가격으로 출시 시점에 469달러라는 믿기지 않는 금액으로 구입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가격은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는 크레리티의 K1과 그리고 플래시포지사의 5M 프로의 499달러보다 30달러 정도 더 저렴한 가격에 책정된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특징과 장점을 중심으로 살펴보았는데요. 이제부터는 이 제품의 단점 혹은 아쉬운 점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점 첫 번째, build plate를 잡아주는 가이드가 없습니다. 출력을 마치고 build plate를 떼어내고 그리고 출력물을 탈착한 다음에 다시 올려놓을 때 조금 더 신경 쓰면 되긴 하지만 한 번에 정위치에 놓여지지 않고 살짝 엇나갈 때가 있습니다. 이러면 한쪽이 턱이 져 있기 때문에 leveling이 틀어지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설계 시 타사 제품처럼 가이드를 넣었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챔버 필터가 없습니다. 요즘 챔버형 고속 프린터들의 대부분 장착되고 있는 카본 필터라든지 HEPA 필터가 장착되어 있었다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세 번째, 한글 지원이 안됩니다. 지금까지 한국 내 마케팅이나 실제 판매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일 것으로 보이는데요. 영어 울렁증이 있거나 한 분에게는 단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향후에 국내 사용자들이 많아지고 나면 펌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한글 지원이 될 것으로 기대해 보겠습니다. 넷째는 USB 포트가 이쪽 상단 후면 뒤쪽에 있습니다. 일단 와이파이에 연결해 놓으면 원격 출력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희 경우는 이 USB 포트를 거의 사용해 본 적은 없지만 직접 USB에 담아서 출력을 해줘야 하는 환경에 있으신 분, 그리고 rack에 프린터를 깊이 넣어두고 USB를 이용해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전면이 아닌 상단 뒤쪽에 있는 USB 포트 위치가 불편할 수도 있을 것으로 봅니다. 다섯째, 클라우드 방식이 아닙니다. 타사 고속 프린터의 경우는 클라우드 접속이 되어서 출력하고 있는 곳에서 떨어진 원격지에서 스마트폰 앱이나 클라우드 웹 계정으로 연결하여 출력 상황을 모니터링 할 수도 있는데요. 아직 Qidi사는 클라우드 환경 제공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로컬 네트워크 상에서 무선 출력을 하는 것은 다 되지만 원격지에서의 모니터링 및 프린터 컨트롤은 기본 세팅에서는 어려운 점 구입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필라멘트 unload 기능이 없습니다. Q1 프로의 필라 교체 방식은 FlashForge 5M 프로와 동일한 방식이었습니다. 테프론 튜브를 빼내고 입구에서 필라멘트를 잘라낸 뒤에 새로운 필라멘트로 밀어내 버리는 방식입니다. 물론 unloading 잘못하다가 필라멘트 찌꺼기가 extruder 내에 돌아다니게 되거나 노즐목 막힘을 유발시키는 것보다는 깔끔한 방식이겠지만 필라멘트 교체 때마다 수동으로 상단 덮개를 벗기고 필라멘트를 자르고 하는 등의 과정이 좀 번거로웠습니다. 아마도 Bambulab의 커팅 방식의 load unload 방식이 좀 편리하다고 경험해서 그런 느낌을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는 출력 품질이 다소 아쉽습니다. 물론 calibration과 튜닝을 통해 조건을 잡으면 더 나아질 수도 있겠지만 적어도 슬라이서의 기본 프리셋 설정으로 출력을 해본 결과 타사 고속 3D 프린터에 비해서 약간 울룩불룩한 표면도 보이고 매끄러운 곡면에 웨이브가 형성되는 등 만족스럽지 못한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여러가지 하드웨어 기능들을 선보인 것에 비해서 펌웨어와 출력 세팅 값 등의 소프트웨어적인 최적화가 아직 안 되어 있는 듯한 모습이라고 느껴졌습니다. 이상으로 Qidi사의 Q1 Pro 이 제품에 대한 특장점 및 단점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이 제품에 대한 한 줄 총평을 해보자면요. Bambulab의 대항마로서 제일 가능성 있는 고속 3D 프린터입니다. 기존 고속 3D 프린터의 경우는 Bambulab을 따라하기에만 바빴던 반면 Qidi사의 Q1 Pro 제품은 Bambulab에는 없는 Bambulab이 갖지 못한 차별점을 도입하고 보다 더 나은 출력 경험을 주기 위해 고민하면서 제품을 만들었다고 여겨졌습니다. 물론 출력 퀄리티와 디테일한 부분에 아쉬움은 보이지만 향후 펌웨어 단에서의 개선과 후속 모델에서 더 나은 발전을 기대해보는 프린터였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리뷰한 Q1 Pro 제품을 통해서 고속 3D 프린터들이 더욱 좋은 성능 그리고 소비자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좋은 가격 경쟁에 아주 좋은 촉매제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앞으로도 북리지 채널을 통해서 다양한 프린터들에 대한 소개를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북리지였습니다.